구울룡 피규어.
안녕하세요. 구울룡의 주인 햄찌입니다. 먼저 라이언의 색깔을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흰색과 갈색 클레이를 준비합니다. 흰색은 많이, 갈색은 조금 넣고 섞습니다. 다음은 주황색 클레이를 섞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조금씩 넣어주세요. 많이 넣으면 안 좋아요. 마지막으로 노란색을 준비합니다. 이 방식으로 섞으면 라이언 특유의 색을 만들 수가 있어요. 미리 만들어 놓은 색과 비슷하네요. 자, 그럼 조색 작업은 끝! 다음은 얼굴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적당량을 덜어서 주물러줍니다. 공기 빼기와 물렁하게 만드는 작업입니다. 다음은 동그랗게 만들기입니다. 마구 돌려주시면 동그래짐과 동시에 주름이 없어집니다. 이렇게 얼굴 기본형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몸통 만들기입니다. 몸통에 비교해보며 원통 크기를 맞춰봅니다. 몸통이 타원이 되게 약간 눌러줍니다. 다음은 머리 쪽에 더 잘 붙기 위해 붙일 쪽을 자를 겁니다. 머리가 볼록하기 때문에 몸통을 오목하게 만들어줍니다. 머리와 몸통을 잘 붙이기가 더 좋아졌네요. 도구를 써서 빈틈을 좀 더 잘 붙여줄 거예요. 다리를 가위를 사용해서 만들어줄 겁니다. 몸통이 좀 길었던 이유가 여기 있어요. 모자라요. 쪼물거려서 다리에 생긴 가위 자국을 없애줍니다. 다음은 귀를 만드는 작업입니다. 원통형으로 말아줍니다. 그 후엔 판때기로 납작하게 눌러줍니다. 적당한 크기로 가위로 잘라줍니다. 적당한 위치에 귀를 붙여줍니다. 마찬가지로 도구를 써서 더 잘 붙여줍니다.
이번엔 입을 만들어줄 겁니다. 흰색으로 작은 동그라미 두 개를 만듭니다. 바늘로 입을 찌른 다음 얼굴에 붙입니다. 눈이랑 코를 붙여줄 거예요. 마찬가지로 바늘을 써서 붙입니다. 붙인 위치가 마음에 안 들었네요. 미리 연필로 눈을 붙이고 싶은 위치를 찍어줍시다. 연필로 그린 위치에 붙이면 원하는 곳에 붙이기가 더 쉽습니다. 눈썹은 판때기를 써서 밀어줍니다. 다음엔 적당히 길이를 대보고 가위로 자를 거예요. 반대편도 같은 방식으로 붙여줍니다. 이번엔 배에 들어가는 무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을 재본 덩어리를 판으로 얇게 누릅니다. 재보고 적당한지 확인해봐요. 작은 가위를 써서 공룡 발무늬를 넣어봅니다. 바늘을 쓰기는 애매하니까 이런 방식을 써서 붙입니다. 이번엔 하트 두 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집안에서 네모난 물건을 찾아서 하트의 윗부분을 꾹 눌러주세요. 하트 만들기는 따로 연습해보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마지막 과정인 팔 만들기입니다. 판때기를 써서 원통으로 말아줍니다. 원통으로 밀어준 클레이를 적당한 길이로 잘라줍니다. 더 잘 붙으라고 붙일 자리를 잘라줄 거예요. 모양이 정해졌다면 손에 하트를 쥐어줍니다. 하트 뿅뿅. 더 튼튼하라고 안에 철심을 박습니다. 반대편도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좋군. 어머, 드디어 완성! 진짜 마지막 단계입니다. 고리 인형이기 때문에 고리를 넣을 거예요. 구자핀이라는 겁니다. 그냥 넣으면 덜 튼튼하기 때문에 기하학적인 모양으로 구부려줍니다. 인형이 완전 굳은 상태에서 넣으면 기하학적으로 넣어도 흠집이 거의 안 생깁니다. 하지만 안 굳은 상태로 넣었으므로 구멍이 커졌네요. 같은 색 클레이로 땜빵을 해줍니다. 이것은 핸드폰 고리입니다. 구멍에 넣기만 하면 완성! 짜란! 드디어 라이언 고리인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와! 가지고 놀아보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으아, 힘들어. 그럼 안녕.